수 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호텔 발코니에 모습을 드러낸 한 여성이 있습니다. 상당히 기뻐하는데요. 그녀는 자신을 향해 소리치는 사람들을 보며 매우 황홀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녀의 정체는 바로 마리아 꼬리나 마차도입니다. 지난 10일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노벨 평화상 네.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2025 노벨 평화상의 주인공은요 모두가 주목했죠. The Nobel. 20, 베네수엘라 야권 지도자인 마차도 노벨 위원회는 독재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키고 폭력 대신 평화적인 방법으로 변화를 이끌어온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차도는 시상식에 참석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작 본인요. 지난 2013년 베네수엘라 대통령으로 당선된 니콜라스 마드로 모로스 그리고 1년 뒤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는 마두로 정부의 경제 정책 실패와 인권 탄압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What are our weapons? Our weapons are our values, our ideals, our voices. And that's precisely what we need to organize because that's very powerful. 이때 야권 지도자 마차도는 베네수엘라에서 벌어지는 인권 침해와 정부의 탄압 실태를 국제 사회에 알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러자 마두로 대통령은 헌법 위반을 이유로 마차도의 의원직을 박탈하고 출국까지 금지시킵니다. 결국 노벨 평화상은 마차도가 아니라 그녀의 딸이 예리 수상하게 되죠. 그런데 시상식 다음 날 마차도가 오슬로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마차도는 극비리의 오슬로행을 준비해왔습니다. 가발로 변장한 채1곳이 넘는 검문소를 와. 통과했고요. 작은 목선을 타고 카리브해를 건넜는데 이 오슬로행 여정 뒤에는 강력한 조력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베네수엘라 어디에 있었는지 모르고, 그들은 저를 멈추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네, 그들은 베네수엘라에서 오 미국으로부터 네 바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마차도가 카리브해를 건널 당시 미 해군 F-18 전투기 부대가 베네수엘라만에 진입해 약 40분간 상공을 돌며 이동을 엄호했습니다. 와. 이렇게 극적인 여정 끝에 마차도는 결국 오슬로에 도착을 했던 거죠. 그런데 노벨평화상 지상식을 하루 앞두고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It's about, um, Um, civilians uh, outside venezuela and also intervention in in her country. I, they decided to dedicate it to president trump because he deserves it. The president trump has been very clear, courageous in terms of dismantling this criminal structure. and on behalf of the venezuelan people, i, I reaffirmed our gratitude. Uh, and uh, our commitment to this cause for the whole marriage. Trump. 발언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도 입장을 밝혔는데요. Called me and said that I'm accepting this in honor of you because you really deserved it. That was a very nice thing to do. I, I didn't. I didn't say then give it to me though. I, I think she might have. She was very nice, and I've been, you know, I've been helping her along the way. 정치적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란 뒤에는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오래된 대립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하고 미국의 관계는 원래 이렇게 별로 좋지 않는데 중국, 러시아 지금은 이제 이란 같은 나라들하고 연합해서 비민주주의에 하나 이제 투사 역할을 좀 했어요. 마두로 정부에 대한 아주 강력한 압박이 있고 그러면서 지금 미국과 베네수엘라 사이가 더더구나 이제 안 좋아진 거죠.

부정선거 논란은 그동안 이어져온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갈등이 다시 한번 정면으로 부딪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후 미국은 마두로 정권을 불립시키기 위한 압박을 강화했고, 이에 맞서 마두로 정권은 미국의 내정 간섭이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양국의 갈등은 더 격화됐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마두로 정권을 마약 테러 조직과 연계된 불법 세력으로 규정하기도 했는데요. 트럼프 일기 당시 미 법무부는 마두로를 마약 테러 혐의로 기소하고 1,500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었죠. 그리고 미국은 군함 7척과 핵 추진 잠수함 한 척. 해병대 2,200명을 포함한 4,500명이 넘는 병력을 남미 인근 해역에 파견합니다. 명분은 마약 카르텔 차단. 또한 원유 매장량이 풍부한 베네수엘라 경제의 생명줄은 바로 석유입니다. 그런데요. e v i s has long been a v e 2019년 미국은 베네수엘라 국영석유회사의 미국 내 자산을 동결하고 미국 기업과의 거래를 사실상 전면 금지했습니다. 국가 외화 수입의 대부분을 차지하던 원유 수출길이 막히면서 베네수엘라의 경제 위기는 더욱 심화됐습니다. 결국 베네수엘라는 이 제재 이후 다른 나라를 통해 석유를 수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12월 초 헬기를 탄 중무장 요원들이 유조선 가판에 내려서자마자 즉시 총을 겨누며 선박을 삽시간에 빠르게 장악합니다. 긴박했던 상황. 미국이 베네수엘라 해역에서 유조선을 납포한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유조선에 실린 원유는 미국의 몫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추가 조치가 있다고 밝혀 지상 작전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충돌이 날 수도 있겠어요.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를 다시 한번 강하게 압박한 셈이죠. 그런데 미국은 왜 수많은 나라 가운데 하필 베네수엘라를 겨냥하는 걸까요? 지금 미국이 그 베네수엘라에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은 크게 보면 미국이 서반구, 아메리카 대륙을 통제한다. 그러면서 중국의 영향력을 배제하겠다. 러시아가 군사적 지원하는 걸 배제하겠다. 이란이 돕는 걸 배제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그거를 어 미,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마가, Make America Great Again. 차원에서 보시면 미국의 국력을 좀 드러낸다 이렇게 볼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베네수엘라는 실제 전쟁까지 가지 않더라도 군사적 압박만으로도 정치적 효과를 낼수 있는 나라라는 분석인 거죠. 이에 대해 노골적인 도둑질이라며 비난한 베네수엘라 정부. 마두로 대통령은 여유를 보입니다. Don't worry, be happy. 오, 이런 치명한 상황에서요. j e s beat not war. 하지만 베네수엘라는 미군의 정면 공격에 맞설 군사적 역량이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아무래도 비대칭이 크죠. 낡은 무기와 열악한 훈련, 낮은 급여에 시달리는 병사들. 그래서 군부는 전면전 대신 장기 게릴라전을 연두해두고 있다는데요. 이런 상황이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그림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주가 공화당 우세주예요. 그쪽에 쿠바나, 그다음베네수엘라뭐 이런 중남미 쪽에서 넘어온 유권자들이 그쪽에 많이 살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마두로 같은 이 독재 정부가 그냥 독재가 아니라 자기들이 이 악을 피해서 이 선한 나라로 왔다고 생각하게끔 만드는 굉장히 강력한 프레임을 갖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저 지금 공화당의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강경정책을 택하면. 플로리다를 비롯해서 그쪽에 이제 보수 강경파 사람들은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겠죠 베네수엘라는 나토 회원국이 아닙니다 그래서 미군이 개입해도 자동으로 참전하는 조약국이 없고 트럼프식 강한 미국을 연출하기엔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압박은 마두로 정권이 이를 외세의 침략으로 포장해 정권 결속에 활용할 수 있는 빌미가 될수 있습니다. 그 에훈 파이 센테로 에훈의 레폴리카 에훈이 스토리가 란 되어서 로에 투피도 덜널때 개세라 파산 업인 안도 예 스크린더 엘러 메디어에 투피도 덜널때 노포 엔엔텐데로 무차 마주로 대통령은 전쟁 가능성을 언급하며 국민들에게 단결을 요구하고 반대 세력에 대해서는 국가 안보를 위협한 다고 주장합니다 트럼프 정부의 압박이 정권 변화를 이끌지 않으면 갈등만 더 키울지는 아직 알수 없습니다. 다만 베네수엘라 문제는 미국의 외교 안보 전략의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